로마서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음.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구원이 아브라함의 공로에 근거한다고 믿었으며 할례를 행위의, 행위의 의를 인치는 표로서 간주하였다. 그러나 바울은 성경을 근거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음을 보여주고 있다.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는 아브라함이 아직 할례받지 않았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는 사실에, 사실이 기록되어 있다. 할례 의식은 창세기 십칠 장 이후에야 비로소 나타난다. 그런즉 할례는 행위의 의를 인쳐주는 표가 아니라 무할례자에게 믿음으로 된 의를 인쳐주는 사 장 십일 절이다. 그 과정을 통하여 아브라함, 즉 많은 민족의 아버지는 아브라함, 모든 믿는 자들의 조상이 되었다. 인간적으로 볼 때 아브라함은 죽었지만 죽은 자에게 생명을 주시며 이사야 이십육 장 십구 절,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구 절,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사 장 십칠 절, 자를 믿는 부활의 신앙을 소유했던 것이다. 부활신앙의 신앙과 의. 이 부활신앙을 소유한 자는 누구든지 그와 동일한 의를 공유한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다. 이십오 절. 그러므로 바울에게는 노래할 이유가 있었다. 한 사람 아담을 통하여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그와 함께 모든 사람에게 저주가 임하여 사망이 왕노릇하게 되었다. 그러나 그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부요한 은혜가 나타나게 되었다. 그의 순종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다. 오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 후대의 로마 교회가 인간의 공로를 믿는 신앙에 빠져들지 아니하고 바울이 가르친 이 복음을 붙잡았더라면 얼마나 좋았겠는가. 그러므로 선교지에서 새로 설립된 교회들이 참 복음을 인간적인 또는 사회적인 복음으로 잘못 생각하지 않도록 바울의 가르침을 명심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다. 또한 첫째 아담이 우리를 위한 어떤 교훈으로 사용되고 설교 중에 그렇게 제시되는 것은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알아야 한다. 아담의 죄, 아담 안에서 우리가 지은 죄는 결코 비유나 상징이 아니다. 마지막 아담을 통한 우리의 칭의가 하나의 실제이듯이 그것은 분명 하나의 실체이다. 그것은 결코 우리에게 단순한 도덕적 교훈이나 모범을 말해주는 것은 아니다.
오. 은혜로 얻은 새 생명 육 장 일 절로 팔 장 팔 절. 죄를 허용하는 것이 아님. 종교개혁 시대 때 일부 사람들은 은혜에 관한 새로운 가르침이 사람들을 방종하게 만들어 결국 불경건한 자들로 전락시킬지도 모른다는 우려를 표명하였다. 바울의 가르침을 반대하는 유대인들도 똑같은 질문을 제기하고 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죄를 통하여 나타난다면 이는 우리로 하여금 죄 가운데서 살도록 허용한 것이 아닌가. 우리는 이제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므로 은혜가 넘치도록 하기 위해서 죄를 지어야 하지 않겠는가. 그리스도의 믿음에 관한 교훈이 단지 모순에 불과하다고 하는 이러한 비난을 바울은 강력히 거부하고 있다. 세례받은 자는 누구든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와 연합해 있다. 이것은 제 옛 본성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장사되고 우리는 그리스도와 더불어 부활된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세례받는 자들은 그리스도의 능력을 통하여 새로운 삶을 살도록 부르심을 받는다. 그러므로 은혜로서 살기를 원하는 자들은 제멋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순종의 제사를 통하여 그들의 몸, 즉 그들의 온전한 삶을 투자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행할 것이다. 로마서 육 장은 나는 내가 속해 있는 분을 섬기노라는 제목을 붙이는 것이 좋을 것이다. 죄와 불법. 한편 바울은 역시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니라 육 장 십사 절이라고 선언하고 있다. 어떤 성급한 결론을 내리기에 앞서 우리는 이 구절의 상반절, 죄가 너희를 주관치 못하리니의 내용을 유의해야 한다. 그런즉 율법이 배척되어야 할 것인가? 우리는 바울이 전혀 의도하지 않았던 견해를 바울의 교훈이라고 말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바울은 결코 율법을 훼손시키려 하지 않았다. 율법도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며 의로우며 선하도다. 칠 장 십이 절. 우리는 율법을 통하여 죄를 깨닫게 된다. 칠 절. 동시에 우리는 죄가 어떤 의미에서 율법을 사용한다는 것을 인식해야만 한다. 그것은 마치 낙원에서 있었던 것과 같다. 죄는 율법을 사용, 우리의 약한 욕망을 일깨우며 오도하며 우리를 죽이는 일을 한다. 어린아이는 왜 항상 금지된 일만을 하고 싶어하는가? 바울은 비록 그가 더욱더 많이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죄의 법이 끊임없이 자신을 사로잡고 있는 사실을 체험하였다. 칠 장 십삼 절 이하. 바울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칠 절에 나오는 구절을 사용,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라고 절규한다.
그리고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십사 절이라고 부르짖는다. 물론 바울이 의미하는 사실은 육체가 여전히 죄 아래에 있어서 사망에 복종한다는 것이다. 그렇지만 바울의 묵상은 삼 장 이십일 절의 경우처럼 어떤 절정에 도달한다. 그리하여 그는 승리감에 가득 차서 이렇게 부르짖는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칠 장 이십오 절, 팔 장 일, 이 절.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천오백육십삼 년이 이 구절을 근거로 하여 정죄, 구속, 감사의 세 부분으로 나뉘어졌음은 우연한 일이 아니다. 그런즉 바울은 죄가 계속해서 그 영향력을 미치고 있음을 부인하지 않는다. 그는 죄를 육신으로 표현한다. 비록 그가 몸을 무시하거나 멸시하지는 않지만 우리는 말하자면 피 속에 있는 죄를 가지고 있다고 주장한다. 죄는 혈과 육으로 된 사람을 지배하는 여왕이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를 죽이고 마는 것이다. 감사의 법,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혈과 육을 입으신 사람이 되셨다. 그것은 곧 율법의 요구를 이행하시며 육체 속에 있는 죄를 정죄하시기 위해서였다. 그가 강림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중에 하나와 같이 되셨으며 육체에 대항하여 싸우는 우리를 도우시기 위하여 성령을 보내주셨다. 우리는 율법에서 해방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율법의 정죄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그러나 이는 곧 율법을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의미가 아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성령을 좇아 사는 삶을 위하여 일종의 감사의 법으로서의 율법을 되찾게 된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로마서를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로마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경륜을 깨닫게 하시고 감사하는 법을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